퍼링이들 안녕, 진주입니다. 오늘은 지난 저의 첫 번째 파우치 털기 영상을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번에는 저의 친언니를 또 다시 한번 모셨는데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퍼링이들. 진주 언니입니다.
근데 언니들이 많이 온다.
제가 최근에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았을 때 봄 소프트 진단을 받아서 그거에 맞춰서 이제 비슷한 톤인 분들, 그리고 제가 21호이고 복합성 피부를 가져서 그거에 또 비슷한 분들이 도움이 되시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1호의 복합성 피부 그리고 봄 소프트 진단을 받은 저희 언니의 파우치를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 언니 아이라서 이런 거 안 해요. <laughs>
선크림부터 해서 베이스를 먼저 보여드릴 건데 <laughs> 달바를 제가 두 가지를 가져왔는데 와일드 선크림 해가지고 이거는 무기자차 선크림이고 하나는 톤업 선크림.
달바 요정이세요? 다? 응.
무기자차가 좀 원래 백탁이 심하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얘는 좀 자연스럽게 되고 또 대용량으로 나왔을 때 산 거여서 저는 목까지 바를 때는 얘로 보통 많이 쓰거든요. 지복합성이라고 했잖아요. 겨울에도 사실 시간이 지나고 오후 되면은 항상 T존이나 얼굴 전체가 좀 번들거릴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꼭 필요한 게 이 두 가지거든요.
아, 좋지.
진짜. 프라이머 클래식.
나는 톤업도 좋아해. 이게 컬러가 핑크도 있고 블루도 있잖아.
맞아. 모공 프라이머로 T존이라든지 그다음에 여기 앞볼 쪽에도 좀 너무 번들거리게 올라오면 지저분해 보일 때가 있거든. 그래서 이거를 꼭.
맞아.
오늘 또 바닐라코가 많네.
역시 어디 안 가죠?
<laughs> 커버리셔스 이거는 21 N 피치 색상인데
좀 아이보리빛보다는 살짝 노란기가 느껴지나?
살짝 그런데 얼굴에 올리면은 되게 화사하게 올라가는 색상이에요.
언니가 평소 21호 쓴다 했나?
21호에서 22호도 쓰긴 쓰는데 그래도
아니 막 화사한 21호는 아니잖아.
좀 핑크 베이스는 절대 안 되고, 이게 좋은 게 이름이 커버리셔스잖아. 그거에 맞춰서 진짜 커버가 좋아.
커버력이 좋아.
그래서 내가 이거 바를 때 꼭 쓰는 게 있는데 피카소 스파츌라 그걸로 꼭 해서 얇게 올려.
스파츌라?
그리고 조금 더 커버를 올리고 싶은 부분에만 한 번 더. 그날 하루 종일 진짜 잘 유지가 되고 무너지는 게 솔직히 거의 없는 것 같아. 얘는 웨이크메이크 버터벨벳 비건 쿠션 22호 뉴트럴 컬러인데
근데 이거 이번에 광고 찍었는데 그때도 말했거든. 언니 이거 처음에 출시돼서 내가 써보라고 했을 때 아직까지 잘 쓰고 있다고 했는데 진짜 이거 아직까지 쓰고 있네.
이게 내가 그 진단 받으러 갔을 때도 이걸 가지고 갔거든? 근데 이거는 진짜 나랑 딱 맞을 거라고 하면서 이거 잘 사셨네요? 이랬어. 거기서도. 이게 좀 더 자연스럽게 내 피부랑 잘 어우러지는 색깔이야.
그러네. 완전 언니 피부 톤이다.
그지? 얘는 좀 그래도 노란빛이 좀 있다고 해야 되나?
노란빛이 있고 좀 커버력이 더 있는 느낌.
조금 더 커버력이 필요한다거나 지복합성인 분들은 여드름이 좀 올라올 때가 있을 거야, 가끔. 그러면 그 붉은 흔적이 잘 안 가려질 때는 요거를 써주거든.
역시 또 나왔네요, 루나. 근데 이거 뭐야? 케이스가 다르네?
이거 아, 그래? 케이스가 다른 거야?
이게 더 나중에 나온 것 같은데?
재윤님이 유튜브에서 추천하는 거 보고 샀거든? 근데 진짜 역시 좋아. 너도 이거 쓰지?
응, 엄청 좋아.
진짜 사람들이 왜 루나로 다시 돌아간다는지 알겠더라고. 이거 처음 써봐.
컬러가 뭔데?
01 바닐라, 제일 밝은 컬러일 거야. 밝은 편이어서 내가 다크서클 생길 때도 있고 붉은기 잡아줄 때도 이걸로 쓰거든? 그러면 되게 얇으면서도 커버력이 잘 올라가더라고. 그래서
살짝 이것도 옐로우 베이스인가?
아니 이건 좀 뉴트럴인 것 같아. 뉴트럴인데 좀 밝은.
컬러 예쁘다.
응, 진짜 컬러 예뻐.
난 좀 더 상아색인 컬러가 좋아. 언니 피부톤은 이게 맞는 것 같아. 이거 하나만 써, 컨실러는?
요즘에는 이거 하나만 써. 이렇게 베이스를 바르고 난 다음에는 꼭 이 프라이머 파우더를 T존, 눈썹 부분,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아이 메이크업 할 부분 있잖아. crease나 그다음에 눈 밑에 번지는 거 막아주기 위해서 이걸로 꼭 한번 나는 파우더 처리를 해주거든.
근데 T존에는 왜 해?
어차피 나중에 올라오긴 해. 지복합은 이렇게 해도 눌러줘도 나중 시간 되면 올라와.
아.
그래서 베이스 마무리는 이 프라이머 파우더로 해주고 있어. 그다음에 나는 눈썹을 하거든? 난 이걸 샀어. 너가 롬앤 추천 맨날 하잖아. 근데 이거는 그 한올 샤프 얇은 거 말고 플랫 브로우.
응, 응.
얘는 할인을 했는데 그거는 할인을 안 하더라고. 그래서 <laughs> 할인하는 걸로 샀고 진주가 이거 롬앤 제품을 추천을 많이 해줘서 나도 궁금해서 한번 사봤거든?
음.
나한테도 그냥 자연스럽게 발리는 정도? 오늘 이거 썼는데.
그렇게 은은하면서도 좀 어느 좀 모발 톤에도 잘 어울릴 만한? 완전 밝은 모발만 아니면.
맞아. 이 키스미 헤로인 브로우 마스카라 04번인데 이 앞부분 있잖아. 이 앞부분에 잘 덜어내고 해야 돼.
아, 거기를 이렇게 쓱 이렇게
안 그러면 꼭 살에 묻더라고.
맞아.
이거는 보면은 색감이 완전 갈색이고 좀 밝잖아. 그래서 내가 지금 좀 머리 색깔이 빠져서 갈색이거든? 그래서 그 톤이랑 잘 맞는 색깔이라서 이걸 또 꾸준하게 쓰고 있는 제품.
음.
그 다음으로는 아이 메이크업을 봐야겠지? 내가 섀도우 팔레트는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왔거든?
음.
집에 더 많이 있는데 이걸 제일 손이 잘 가는 것 같아서 그냥 이걸 세 개 가져왔어.
음. 진짜 나랑 톤 자체가 다르다.
그치?
어.
<laughs> 이거는 진주가 생일 선물로 나 예전에 사줬던 거.
어? 언제?
2, 3년 전에?
<gasps> 내가 생일 선물로 섀도우 팔레트를 사준 적 있어?
<laughs> 인투레이스 기억 안 나? 응. 그냥 뭔가 이거 딱 보자마자 내가 잘 쓸 것 같은 색깔이다 해가지고 진주한테 사달라고 했던 거고, 여기서 내가 제일 잘 쓰는 팔레트는 이거야.
그럼 그거부터 소개해줄래?
응. 이거는 지금 이 P 팔레트를 한번 손목에 발색을 해봤는데 이거 베이스로 바르고 이거랑 요거랑 그다음에 이걸로 끝에 살짝 음영, 아니면 요걸로 음영, 그다음에 이 제일 진한 걸로는 아이라인을 그려주는 대신에 그냥 섀도우로 살짝.
보통 어떻게 발라? 응. 아이라인 안 그려, 그럼?
나 끝에만 그냥 이걸로 그리거든?
어.
나 이게 제일 제일 좋아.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되게 얇게 이 끝에만 이렇게 해서 하면은
이렇게 아이라인을 끝내 그러면? 단계를?
응.
신기하네.
요즘에는 거의 그렇게 해.
이게 언니의 베스트인 이유가 뭐야?
아무 옷이나 아무 그냥 데일리 룩으로 너무 좋아.
난 이 피 팔레트도 그 핑크로 잘 쓰는데.
있어? 그냥 완전 매트한 것보다 쉬머한 건 아닌데 그냥 이렇게 살짝 잔잔한 펄이 들어있는 게 잘 어울리거든. 그다음에 조금 더 펄을 올려주고 싶다 할 때는 이 가운데에 있는 거. 이게 요거야.
응? 근데 보는 것보다 발색이 연하네?
그치. 이거 이렇게 딱 봤을 때는 되게 아, 주황빛 진하게 올라오겠구나 했는데 그 밑에 바탕색은 되게 연하게 올라오고 위에 펄만 이렇게 차르르 예쁘게 올라와서 이게 진짜 예뻐.
나는 이게 진짜 예쁜 것 같아.
응. 그리고 아, 이거 두 번째 거. 이것도 살짝 펄이 들어가 있는 거.
좀 내 스타일이다.
그래?
나도 봄라이트 걸쳐져 있으니까.
맞아, 맞아. 이렇게 입자가 굵은 펄은 잘 손이 안 가.
그래? 나는 입자가 굵은 펄 좋아해.
난 되게 지저분해 보여.
아니, 은은한 펄이 어울리는구나.
사실은 이거를 삐뚤마뚜르템으로 쓰고 그거에다가 이제 얘를 더하거나 얘를 더하거나 이런 식으로 쓰거든. 클리오의 인투레이스 사실은 잘 쓸 줄 알고 이거를 생일 선물로 사달라고 했던 건데 내가 잘 쓰는 색이 정해져 있더라고. 내가 이 힙팬 보이는 걸 진짜 제일 잘 썼고 베이스로 깔아주면 너무 좋아서 이렇게 많이 쓴 거고, 그다음에 이 밑에 있는 거는 쉬머한 펄인데 이것도 진짜 예뻐.
응.
이렇게 봐봐.
보인다, 보인다.
이런 펄이야.
예쁘다, 예쁘다.
이거 예뻐.
오, 예뻐.
아까 얘랑 아까 내가 그 가운데 있는 중앙에 있는 거랑 비교하면은 바탕색이 그래도 좀 웜한 색깔로 보이고 얘는 좀 샴페인, 얘로는 애교살에다가 발라주는 편이야.
응. 응. 그래서 여기서는 그 두 개를 제일 많이 쓰는구나.
응, 이걸로도 아이라인 많이 풀어주기도 하고. 다른 펄은 딱 봐도 이거 봐봐. 너무 펄이 커, 입자가. 그래서 안 써.
이건 나도 잘 못 쓰겠다.
그래서 안 써.
일단 색감부터 난 탈락이야.
<laughs> 이거는 뮤드의 웜 메모리.
이게 웜이야?
응.
근데 뭔가 살짝 로즈빛 같기도 한데?
그지? 살짝 핑크빛? 이렇게 좀 채도가 빠진 핑크, 코랄 그런 팔레트인데 봄 소프트잖아. 그러면은 음영을 진하게 말고 연하게는 꼭 있어야 되는데 역시나 이 또 베이스를 제일 많이 썼고 그다음에 좀 이렇게 은은한 펄이 들어가 있는 거 요것도 그 다음으로 많이 쓰고.
내 스타일인데? 이거 뭔가 쿨 톤도 쓸 수 있을 것 같은 색감들이라.
근데 좀 채도가 낮아.
좋은데?
그래서 잘못 바르면 좀 진하다, 좀 딥하다 이런 느낌도 받을 수가 있어.
아, 채도가 좀 낮아서.
응. 그래서 나도 그 픽 팔레트에다가 좀 포인트로 뭔가 좀 색감을 좀 더 보정하고 싶다 할 때만 요런 거 여기를 쓰거든.
뭘 쓰는 거야, 그러면?
요 두 개. 그다음에 좀 핑크 톤으로 하고 싶으면 요거 좀 뮤트하게 빠졌지 이거. 요 정도까지는 쓰고. 자, 이번엔 내가 블러셔를 보여줄게.
내 스타일이다.
너가 좋아할 색깔이야.
이거 뭐더라?
이렇게 가져왔어.
되게 언급하기 힘든 이름이니?
<laughs> 이거는 나스 섹스어필. 그다음에 얘는 바닐라코의 멜로우니스, 페리페라의 피크닉 같이 해. 내가 이렇게 세 가지를 가져왔는데 얘는 사실은 원래 봄 라이트 톤한테 제일 추천하는 그 블러셔인데
그니까 내 컬러야.
이거 완전 예뻐. 이거 나 처음에 이거 바르고 되게 갑자기 얼굴이 되게 뽀샤시해지는 거야. 근데 막 흰기가 엄청 많다 정도도 아니어서 얼굴 조금 베이스를 밝게 했을 때 뽀용뽀용하게 예쁘다 생각했던 건데 좀 베이스를 차분하게 하면은 얘를 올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섞어줘. 얘나 얘를.
위로?
응.
레이어링?
응.
근데 가운데 색은 나는 진짜 못 바를 것 같아.
좀 누드톤. 응, 얘는 완전 누드톤. 그다음에 얘는 좀 핑크톤. 그래서 요렇게 보통 섞어서도 쓰고.
그 무펄인가?
이거? 무펄. 나 이거 두 번째 거다.
진짜? 하나 다 썼어? 완전 다? 잃어버렸어.
힙팬 보일 때까지 쓰고 그 다음에 깨졌어.
이거 이따 써봐야겠다. 뭔가 나도 오랜만에 보니까 되게 예쁜데 요즘에 워낙에 로드샵 제품들이 예쁜 게 많으니까 옛날에는 꼭 뭔가 면세점 가면 사야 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였는데 대체품이 참 많은 것 같아.
예뻐 예뻐. 그니까. 되게 라이트한 색감. 내가 봄 소프트 진단을 받을 때 완전 흰기가 있는 거, 눈부신, 브라이트 이런 것만 아니면 밝은 계열은 다 잘 어울린다고 했거든. 이 정도까지는 그래도 괜찮았고 블러셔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이렇게
이게 오히려 더 흰기 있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해.
그래서 난 이거 많이 안 올려.
근데 그게 내 컬러다.
내가 잘못 가져왔나?
<laughs> 저기요.
<laughs> 내가 잘못 쓰고 있었나?
<laughs>
<laughs> 사실 그래서 요즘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요거야. 멜로우니스.
나도 그 같은 계열의 핑크 좋아하는데.
진짜 그리고 피부 표현 진짜 예쁘게 된다? 이걸로 했을 때 모공이 싹 가려지는 입자가 되게 얇고 고운 것 같아.
그럼 제일 잘 바르는 거는 바닐라코?
요즘 제일 잘 바르는 거는 요거. 근데 이제 좀 봄 되고 하면은 이렇게 좀 밝은 걸로 가겠지? 이거는 에뛰드의 아이라이너거든?
아이라이너?
쌩얼 라이너.
그게 뭐야?
이거는 2호 natural light brown 색깔인데 내가 아까 아이라이너는 그냥 섀도우로 한다고 했잖아. 나는 아이라이너 그렸을 때 그 선이 딱 뚜렷하게 있는 그게 싫은 거야.
싫어? 아, 난 그게 좋은데.
좀 선명해 보이긴 하지만 너무 화장한 티가 난다거나 좀 그런 게 있어서.
자연스러운 걸 추구하는 건. 이거 뭐 브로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근데 라이너야. 근데 이렇게 연하게 발색되고 자연스럽다 보니까 활용도가 좋아. 이게 봐봐. 아이라이너라서 픽싱 엄청 빠르거든?
오.
이렇게 나 엄청 빡빡 문질러도 안 지워져. 그래서 눈썹 그리는데 좀 빈틈이 잘 안 채워진다 할 때 이걸로 그려도 되고 아이라이너도 써.
아이라이너로는 안 써?
메이크업 안 해도 이것만 그려도 좀 자연스럽게 메이크업 한 느낌을 줄 수 있어서 내가 진짜 최근에 샀는데 진짜 잘 샀다고 생각하는 템.
아, 진짜? 뭔가 아이라이너로 그리면 그린 티도 안 날 것 같이 생겼어. 내가 바르면 그럴 것 같아.
진짜 자연스러워서 좋아. 추천하는 템이고 디어달리아.
또 나왔네.
<laughs> 나도 눈이 좀 튀어나온 편이거든?
세린 언니도 이거 쓰잖아.
동글동글하고 좀 튀어나온 편이어서 이게 딱 곡률에 맞더라고. 좋아서 잘 쓰고 있고 로즈 골드 색깔이라서 예쁘기도 하고. 내가 무슨 마스카라를 써도 진짜 항상 이게 처지고 이 언더에 자꾸 마스카라가 묻어서 번지고 오후 되면 너무 지저분해 보이는 거야.
응. 응.
그래서 아, 사람들이 이걸 추천하는 이유가 있겠지? 하고 샀다? 유명하잖아?
응.
에뛰드 픽서.
이거 진짜 우리 어릴 때부터 유명했잖아.
맞아, 맞아. 확실히 다르더라. 이거 하고 이것도 그냥 같이 샀는데 난 브라운으로 샀어.
컬러가 뭔데?
잠깐만, 이거 픽서도 이거 두 가지인가 있는데 이거 그냥 내추럴.
섬유질 들어있는 건가?
아니, 그냥 이거 하얘.
고정을 높여주는 거지?
고정력을 높여주는 픽서 제품이고 뷰러를 하고 픽서를 하고 그다음에 눈썹을 그려. 그다음에 아이 메이크업 섀도우를 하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마스카라를 해. 그러니까 픽서가 고정되는 시간을 그렇게 주는 거지. 브라운 컬러인데 자연스럽거든? 그리고 눈두덩이에 안 발리고 깔끔하게 발려서 좋아. 그리고 고정력도 좋고.
진짜 메이크업을 연하게 하나 보다. 마스카라도 브라운이네.
갈색 브라운이잖아. 이거 보면은 봐봐. 아까 내가 마스카라 보여준 거 이거는 되게 밝거든? 눈썹에 발랐던 마스카라는 되게 밝은? 이 마스카라 브라운은 살짝 얘보다는 좀 붉은 빛인데 속눈썹에다 할 때는 블랙처럼 또렷하면서 너무 밝지 않은 그 색감 되게 잘 뽑았다 생각해 나는.
또 막 메이크업을 진하게 하지 않으시는 분들한테는 블랙 컬러가 엄청 진하게 느껴질 수 있으니까 색감이 잘 어울릴 수 있겠다.
아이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내주는 편이야. 그 다음 대망의 립이 남았네.
와우. 뭐야, 다 똑같은 색깔 아니지?
<laughs> 다 비슷해 보이네 진짜.
브랜드만 다른 거 아니지?
내가 립 제품에 정말 관심이 많아서 여러 가지를 많이 써봤는데
저희 언니가 저보다 진짜 전문가예요. <laughs> 관심이 진짜 많은 코덕.
나는 그 촉촉이 립도 너무 광이 많은 제품은 안 돼. 글로스한 거 안 돼. 그러면 얼굴이 확 지저분해 보여. 그래서 적당히 이제 스며드는 느낌으로 발리고 광택감도 뭔가 겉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속광 이런 느낌이어야 되거든. 여기 세 가지는 다 이름에 워터가 들어가 있거든. 그래서 제형이 보면은 내가 너한테 맨날 추천한 거 색감 너무 예쁘다고 맨날.
오, 예쁘다. 뭔데?
이거 웨이크메이크 워터 블러링 픽싱 틴트 소프트 브릭.
브릭.
예쁘지?
오, 완전 예쁜데? 말 같아. <gasps> 완전 봄 소프트인데 두 개가?
진짜 예쁘지? 요거는 좀 색깔이 달라. 얘는 좀 진해.
내 스타일이다. 너무 예뻐.
이거는 바닐라코의 워터드롭 베일리 틴트 러브미.
워터드롭 틴트. 근데 그거 웜톤 컬러야?
이거는 그냥 웜 쿨 가리지 않고 써도 될 것 같아.
그니까.
되게 맑은 색깔이어가지고 레드빛이 어울리면은 다 될 것 같고 지금 내가 손목에다 이렇게 올려서 그렇지 입술에다 올리면은 되게 스며들듯이 싹 들어가는 이 색깔이 진짜 제일 진짜 예쁜 것 같아.
나도 저거 좋아하잖아.
소프트 브릭 컬러를 바르고 이 좀 진한 립을 올려주기도 하고 얘를 바르고 얘를 올리기도 하고 얘는 베이스용으로 써도 되고 그냥 단독으로 써도 좋고 진짜 예쁜 색깔이야.
색감들이 근데 확실히 여리여리하다. 이것만 단독으로 발라서 끝내?
얘만 단독으로 발라도 돼. 베이스로 쓰던지 아니면 단독으로 바르던지 그런 컬러고 얘는 포인트로 안쪽, 입술 안쪽에만 살짝 올려주는 컬러. 제형을 진짜 제일 좋아하고
근데 거의 반짝임이 진짜 잘 안 보이네?
없어. 없어 이건. 그래서 여기다가 반짝임을 더해주고 싶을 때 얘를 써 나는. 이게 색깔 진짜 예쁘다.
그 웜톤 컬러야?
잘 몰라 그런 건.
잘 모른다니.
근데 봐봐.
아, 웜톤 컬러네.
예쁘지? 이거는 02 코랄 글라세라는 컬러인데 사실 코랄 컬러가 그렇게 잘 어울리지 않거든? 너무 채도가 높으면 좀 얼굴에서 튀어 보여.
소프트 톤이라서?
그래서 이것도 살짝 안쪽에만 발라줘. 근데 얘 제형이 다른 글로스랑 좀 다르게 좀 자연스러운 광택이라고 해야 되나? 그 도톰하지 않고 얇은 글로스 제형이라서 그래서 나랑 어울리는 것 같아. 이 색깔 너무 예쁘고 이거는 홀리카홀리카의 버터블러 틴트 러셔스라는 컬러인데 얘는 완전 이런 완전 벨벳 제형.
응. 베베?
한때 내가 이런 제형에 엄청 빠졌었거든? 채도가 다운된 색깔이야. 되게 소프트한 색감이고
그래서 언니의 거기서 최애는 뭐야?
나 집에 정말 많은 립 제품이 있는데 최애들만 가져온 거라서 못 골라.
어?
이게 5개가 최애야.
아니 여기서 하나만 골라봐.
아니, 없어. 다 좋아.
그러면 가장 많이 바르는 건 뭔데?
요거.
그게 최애네.
<laughs> 아, 요 2개.
<laughs> 그게 최애인데?
요 2개. 아, 아니야. 이거 꼭 있어야 돼. 이걸 바르면 얼굴이 확 깨끗해 보여. 이거.
나도 그 가운데 거가 제일 예쁜 것 같아.
응.
바닐라코?
응, 얘를 바르면 확실히 얼굴이 확 깨끗해지면서 화사해 보여.
맑게 될 것 같아. 이게 맑게 될 것 같아.
맞아.
피부톤이.
응.
좋습니다.
네.
끝인가요?
네. 오늘 가져온 거 다 보여드렸습니다.
지난번엔 세린 언니 쿨톤, 좀 쿨톤 색조만 계속 보다가 이런 색조 보니까 나한테 좀 신선해.
응. 그치. 근데 올해가 또 소프트 톤이 대세라고 하잖아.
그래?
너무 라이트하지도 않고 브라이트하지도 않고 딥하지 않은 딱 그 중간 뉴트럴하면서 소프트한 톤이 대세거든? 내가 방금 물티슈로 닦았는데 역시나 제일 진한 이 3번 이 바닐라코 립이 제일 착색이 진하고 두 개는 자연스러운 착색. 이것도 글로스 립인데 이 정도 착색이면 좀 있는 편이지? 그다음에 벨벳 이거는 그냥 다 지워지네.
색력 중요하게 보시는 분들은 이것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저희 친언니의 봄 소프트 파우치 털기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저도 봄 라이트에 걸쳐져 있긴 하지만 또 봄 소프트, 웜 톤의 컬러들과는 또 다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거보다 훨씬 좀 더 연한 색감들을 많이 쓰는 편이라서 아주 저도 오늘 즐겁게 구경했습니다. 오늘 어땠어?
집에 정말 많은 메이크업 제품들이 있는데 그중에서 이렇게 골라오기가 살짝 어렵더라고. <laughs> 그래도 오늘 가져온 게 내가 최근에 봄 소프트라는 거를 알게 되면서 그거에 맞춰서 또 가져온 것도 있고, 근데 원래는 그냥 웜 톤인데 무슨 톤인지는 정확하게 몰랐지.
원래는 뭐였어?
어쩔 땐 쿨 톤 색조를 쓸 때도 있고 내가 또 핑크가 어울리거든? 그래서 내가 쿨 톤인가 생각할 때도 있었는데 아, 그게 아니었다. 나는 웜 쿨보다는 좀 채도가 중요한 사람이었구나 라는 걸 알게 돼가지고 또 그거에 맞춰서 가져와 봤습니다.
제 영상에서는 보통 여쿨라 아이템들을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우리 봄, 웜, 퍼링이들에게도 좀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laughs>